다온, 다온 언니 어떻게 몸 관리해요?
여기 네. 네.
라고 김윤비님께서.
저 몸 관리를 이렇게 막 이렇게 힘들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
음.
그냥 맛있게 먹고 좀 이제 불안하다 싶으면은 음악 들으면서 한강을 한 대교 한 세 개 정도를 이제 왕복을 하면은 좀 이제 소화가 되는 것 같고, 요새는요 필라테스를 시작했어요. 제가 좀 이제 제가 좀 이제 이제 술도 한잔하고 이런 걸 좋아해서 십삼 년 동안 쌓인 이 술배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빼려고 필라테스를 시작했는데, 문제는 어, 필라테스를 가서 이제 호흡 조절을 할 때마다 술 냄새가 나서 <laughs> 선생님한테 맨날 혼나요.
아. 음. 아이고.
그래서 이제 술을 좀 끊어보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는데 필라테스가 참 좋더라고요.
음. 필라테스 나한테도 얼마 전에 그 하더라고요.
음. 어, 너무 좋아요. 네.
다온 씨 대교를 건넌다고. 저는 이제 무슨 대교, 이제 중국집 음식을
대교 건너고. 네.
어.
저는 이제 시켜만 봤지. 무슨
대교
<laughs>
대교.
대교.
아.
어, 근데 이제 대교를 건너본 적은 없는데 양화대교를 제가 건넌 적이 있었어요, 한때.
네. 네. 세계 좀. 아, 그쪽에서 운동하시잖아요.
그쪽에서 한번 작년 겨울에 집에서 걸어서 왕복이 사십 분 정도.
음.
음.
그거 한 이 주 걸으니까 육 킬로미터.
맞아. 그때 많이 빠셨잖아요. 네.
어, 왜냐면 저는 다온 씨랑 똑같은 운동을 해도 저는 이제 몸매 더 빠지고, 왜냐면 나는 이제 너무 안 움직였던 게 있으니까.
<laughs> 저도 맞네. 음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명선이랑, 명선이 있잖아요. 우리 코빅 또 귀요미 뚱땡이 친구 명선이랑 양화대교를 건너는데 둘이 재밌게 운동하자고 같이 걸었어요.
네.
이렇게 같이 얘기도 하면서 걸으려고. 같이 못 걸었어요. 좁아가지고.
<laughs> 일자로.
그래가지고 우리가 둘이 걸으면 글쎄 지나가는 자전거는 못 지나가는 거야.
<laughs> 앞뒤로 걸어야 돼, 앞뒤로.
그래서 야, 우리가 둘이 다니니까 누가 못 지나간다 해서 일렬로 갔는데 일렬로도 못 가더라고.
아이고.
멈칫하더라고.
야, 니네 둘이 같이 자면 한 명은 차에 치여야 돼.
<laughs> 우리는 안 돼.
<laughs> 대교로 들어가야지.
절대 안 돼.
한 명은 살짝 차도를
어,
어, 그러니까
걸쳐.
위험하네.
차를 백미러에 부딪힐 수도 있어.
우리는 요런, 요런 거 하면 안 돼.
위험하네, 위험하네.
어.
요런 거 하다가 괜히 엄한 데 다쳤어요.
휘두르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.
그러니까 요런 거 걸어서, 어, 그 다음에 이제 몸을 붙여서 그런가 겨울에도 땀은 많이 나더라고요.
오. 음. 야, 시민들을 위해서 안 하는 거네, 나
아하.
그럼, 그럼.
운동을.
우리는 운동도 이렇게 배려해가면서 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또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타서 조심하고 있고요.
역시. 아유, 역시.